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양봉 수익을 책임질 양비서입니다. 자, 오늘 LG씨엔에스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이 친구가 지금 근 한 달 반 가까이 주가가 좀 녹아내리고 있습니다. 현재 고점 대비해서 벌써부터 손실률이 30%가 넘어가고 있단 말이죠. 아마 LG씨엔에스 한창 계단식 상승 올라갈 때 괜히 추격 매수해서 물리신 분들이 지금 손실 구간 확대에 조금 발등에 불 떨어진 것처럼 마음이 급하실 것 같습니다. 오늘부로 60일 이평선, 장기 이평선까지 이탈하는 하락이 나오면서 떨어지고 있는데, 사실 LG씨엔에스 같은 경우는 하락의 원인이 좀 명확한 편이에요. 그에 따라서 반등 시나리오나 여러분이 가져가셔야 하는 손절 마지노선도 좀 명확한 편입니다. 제가 LG씨엔에스 같은 경우는 특히나 종목 상담을 진짜 많은 분들이 좀 요청을 해주셔가지고 제가 차트 시나리오나 가격 전략은 좀 자신이 있거든요. 혹시 지금 손실 구간이신 분들 아마 가장 마음이 좀 급하실 것 같고요. 또 이 종목 지금 떨어진 김에 들어갈까 말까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제가 오늘 영상을 통해서 매수든 매도든 여러분이 후회 없는 선택하실 수 있게 차트 전략, 투자 전략 총정리 좀 해드려 볼까 합니다. 지금 LG씨엔에스에 깔려있는 가장 큰 리스크는 무엇인지까지 좀 이해하기 쉽게 설명드릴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돈 되는 정보 확실하게 챙겨 가보시길 바랄게요. 자, 본격적인 영상 시작하기 전에 자, 3월, 4월, 5월, 6월, 7월에 이어서 8월 추천 종목, 여러분의 주식 계좌에 황금 수익을 안겨줄 수 있는 추천 종목 하나 쏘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매달 드리고 있는 추천주 정말 제가 자신이 있고요. 투자자산 운용사로서 제가 일하면서 쌓아온 노하우를 꽉꽉 담아서 선별한 종목이기 때문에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최소 수익 50% 이상을 보장해드리고 있고요. 제가 또 세력 매집주 공략 전문입니다. 그냥 빈집 털이 하지 않아요. 제가 드리는 종목들의 조건은 이러합니다. 건실한 재무제표를 가지고 있고요. 그러니까 말 그대로 장사가 잘 되는 실적이 탄탄한 종목들 위주로 드리고 있고, 당연한 얘기지만 이거 진짜 중요해요. 테마가 좋고 섹터가 아무리 좋아도 세력이 안 들어와 있으면, 그러니까 큰손 세력들의 돈이 안 들어와 있으면 차트가 안 올라간단 말이야. 수급 유입 체크 무조건 해드리고요. 차트 지표 분석 당연히 도움드리고 있고요. 섹터 사업 재료의 미래 가치까지 고려를 했을 때 매달 우리 시청자분들의 포트폴리오에 힘이 될 수 있는 종목으로 하나쯤 넣어볼 만한 종목이 무엇일까를 선정해서 제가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3월부터 추천주 성적부터 한번 쭉 읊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3월 추천주가 코스맥스였어요. 지금 문자로 제가 이렇게 안내 드리는 거 보시다시피 제가 종목명만 그냥 띡 보내고 마는 게 아니라 매수 가격 구간부터 해가지고 목표가, 손절가, 가격 전략 꼼꼼하게 드리고 있습니다. 매수부터 매도까지 제가 책임지고 사인 공유 드리고 있으니까요. 걱정 말고 챙겨가시길 바랄게요. 코스맥스 차트 한번 볼까요? 자, 코스맥스가 사실 3월부터 매집을 한 이후에 저희가 이 친구를 6월에 매도를 했어요. 수익 구간이 과연 몇 퍼센트였냐? 저희가 사실은 한 25만 원 선에서 매도를 한 걸로 기억하거든요. 그래서 25만 원에서 26만 원 선을 매도 사인으로 잡았을 때 57%가 넘는 수익률을 챙겨갔습니다. 고점 매도를 기준으로 하면 훨씬 더 수익률이 높았겠죠. 제가 최소 50% 수익 가져다 드린다고 말씀드렸어요. 3월 추천주 성적 좋았고요. 4월 추천주는 APR이었습니다. APR 차트를 한번 보면 알 수 있다시피 이 친구는 지금도 수익을 확대하고 있어요. 4월에 저한테 추천 종목 문자 받아 가시고 매수를 저점에서 진행하신 다음에 지금까지 들고 계신 분들 수익률이 무려 196%입니다. 저는 이런 차트를 좋아해요. 아까 코스맥스도 그랬지만 APR도 그렇고 저는 이렇게 상승을 꾸준하게 끌고 가는 종목을 좋아합니다. 그래서 그냥 가만히 들고만 있어도 하루하루 수익 구간에 늘어가는 우상향 차트를 좋아하거든요. 이런 차트 한번 맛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저한테 추천 종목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고요. 자, 5월 추천주는 대명에너지였습니다. 이 친구는 보기 드물게 급등을 한 종목이죠. 5월에 저희가 진입을 하자마자 계단식 우상향을 하더니 고점 3만원에서 저희가 매도를 한 걸로 제가 기억을 하거든요. 수익률 115%, 어마어마한 수익률을 단기간에 냈습니다. 사실 다른 종목들은 한 2, 3개월 정도 가지고 가면서 50%, 70% 보는데 얘는 거의 한 한 달 만에 100%가 넘는 수익률을 냈거든요. 이만큼 제가 수급이 단단한 우상향 종목에 자신이 있다는 점. 6월 추천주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SK이터닉스였어요. 자, SK이터닉스 6월 한 달 동안 우리가 짭짤하게 수익을 좀 잘 봤습니다. 고점 28,000원 선에서 저희가 매도한 걸로 기억하거든요. 40% 후반에서 50% 수익률, 한 47에서 51% 수익률 본 걸로 제가 기억을 합니다. 그래서 이 친구도 단기간에 수익을 굉장히 잘 본 케이스라고 볼 수가 있고요. 자, 다음으로 가장 가까운 달, 바로 저번 달에 드렸던 7월 추천주, 제가 강원에너지를 드렸었거든요. 차트 한번 보도록 할게요. 강원에너지는 지금 현재 진행형입니다. 저희 이거 아직 들고 가고 있거든요. 왜냐면 제가 문자 보내드린 거 한번 확인해 보셨다시피 제가 이 친구는 목표가를 18,000원을 드렸어요. 아직 멀었어. 더 가야 돼. 사실 7월 초에 저희가 매수를 진행하고 나서 이미 수익률이 지금 몇 퍼센트가 넘어갔어. 벌써 96%가 넘어갔거든요.
어마어마한 수익률 가져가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저는 18,000원까지 욕심 내보려고요. 한번 매물대 저항선에서 조정받다가 2차 슈팅 가고 있거든요. 전형적인 N자 슈팅으로 올라갈 흐름이기 때문에 강원에너지는 목표가 부근까지 달려갈 겁니다. 10,000원 이하 가격에서 매수를 진입을 하라고 제가 7월에 사인을 드렸었는데 아마 그 가격 구간대로 제대로 매수를 하신 분들은 자, 10,000원을 기준으로 한번 수익률을 내봐도요. 지금 10,000원이 제가 마지노선, 매수 마지노선 드렸는데 수익률이 33%가 넘어갑니다. 가장 최근에 드린 7월 추천주인데 벌써부터 수익률이 어마어마하고요. 얘는 아직도 현재 진행형이라는 점. 자, 그렇다면 다가올 8월 추천주는 과연 무엇일지 제가 지금 몇 개월째 정말 솔직하게 여러분에게 수익률 공유를 드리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8월 추천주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제가 안정적인 수익률로는 정말 자신이 있거든요. 저희가 운영하고 있는 텔레그램 인증방에서 많은 주주분들께서 실제로 수익 인증을 이렇게 하고 계십니다. 저는 이렇게 추천 종목을 받고 수익 자랑해 주실 때 기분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딸내미 등록금 벌었어요. 저 처음으로 명품 가방 사봤어요. 여러 가지 좋은 이야기들 많이 해주시는데 다음에 저한테 돈 자랑 해주시는 분들은 여러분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 고수익의 주인공은 바로 여러분입니다. 제가 그렇게 만들어 드릴게요. 자, 제가 드리는 추천 종목 문자로 한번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지금 배너에 띄워져 있는 번호 보이시죠? 010-2967-7712 여기로 돈방석 세 글자만 깔끔하게 문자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여러분 8월 한 달 또 돈방석 안게 만들어 드릴 수 있는 추천주 바로바로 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데이터가 확실한 전문가예요. 3월부터 4월, 5월, 6월, 7월까지 지금 올해 들어서 정말 꾸준하게 추천주 백발백중입니다. 왜냐? 저는 이 모든 기준을 고려해서 종목을 선별하기 때문에 웬만하면은 급락하거나 떨어지는 종목은 없다는 점. 여러분의 포트폴리오 안에 믿고 가져갈 만한 황금 종목 하나 제가 끼워드리도록 할게요. 돈방석 세 글자 문자 남겨주시고 8월 한 달 부자 되는 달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서 LG씨엔에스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이제 맥쿼리 측에서 LG씨엔에스의 지분을 무려 3,500억 달러를 block deal 했습니다. 자, 여러분, 이 block deal이라는 게 뭔지를 좀 알아가셔야 할 것 같아요. 이게 악재인 건가? 이거 왜 떨어지는 거지? 여러분들이 많이 좀 의아하실 텐데, 이 block deal이라는 게 뭐냐면 대량의 주식을 보유한 투자자가 사전에 매수자를 구해서 장 마감 이후에 시간외 거래로 주식을 냅다 깔아 팔아버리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LG씨엔에스의 지분, A라는 사람이 LG씨엔에스의 지분을 3,480억 원 가지고 있었어. 내가 이거를 팔고 싶은 거야. 그래가지고 야, 나 이거 3,480억 원 규모 들고 있는데 이거 살 사람 해서 살 사람을 구해. 그래서 B라는 사람이 야, 나 너가 가지고 있는 주식 살게 해가지고 매수자를 구했잖아. 그러고 나서 시간 외 거래에서 이 물량을 B한테 팔아버리는 걸 의미합니다. 일괄 매각을 하는 거죠. 자, 이 과정에서 대량의 자금, 대량의 물량에 빠져나가는 사태가 발생하기 때문에 주가가 일시적으로 가치가 떨어지는 겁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시죠? 어쨌든 대량 블록딜을 장내가 아니라 시간 외, 장 끝나고 나서 거래를 한다는 점에서, 장중 거래가 아닌 시간 외 매매로 거래한다는 점에서 개인 투자자들이 뭔가 받는 피해를 좀 최소화할 수는 있어요. 다만 주가가 떨어지는 거는 어쩔 수 없죠. 왜냐면 대주주의 지분 변동이나 다름이 없잖아. 그러니까 기업의 구조조정으로 좀 해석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주가가 일시적으로 떨어지는 건 어쩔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지금 LG씨엔에스가 주가가 조금 이렇게 흘러내리고 있는 거는 그 정도의 맥락이라고 이해를 하시면 돼요. 큰손 세력이 물량을 조금 사고 파는 과정에서 이 대금이 빠져나가고 들어오는 과정에서 주가가 좀 불안정하게 흔들린다라고 이제 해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그 블록딜 과정에서 과연 우리 개인 투자자들은 어떤 대처법을 세워야 할까? 지금 이거 반등 가능성이 있는 차트인지 아닌 차트인지를 먼저 체크하는 게 중요하겠죠. 자, 일단은 이제 막 형성되고 있는 장기 이평선상의 흐름으로 봤을 때 65,000원 선 있죠. 65,000원 선을 저점 지지선으로 잡고 반등할 가능성이 좀 그려지고 있습니다. 만약에 여기서 반등을 한다면 1차적으로 한 8만원 정도를 목표가로 바라볼 수 있을 것 같은데, 그 이후에 수급이 조금 더 유입이 되고 불이 붙는다면 아마 85,000원에서 9만원권도 가능할 것으로 보고 있거든요. 자, 일단 LG씨엔에스 지금 손실 구간이신 분들 차트 시나리오와 함께 가격 전략, 제가 정확한 구간별 목표가 손절가 잡아두었거든요. 이거 먼저 확인하시고 분할 매매 결정하시길 바랄게요. 불안감에 괜히 엉뚱한 데서 매수매도 했다가 피눈물 흘리지 마시고요. 매수매도 버튼 누르기 직전까지 여러분이 불안해할 일 없게 최소한 투자자로서 알아야 하는 전략을 제가 좀 짚어드릴까 합니다. 거기에 더해서 나 지금 떨어진 김에 살까 말까 고민 중이다 하시는 분들도 엉뚱한 곳에서 매수했다가 떨어지는 칼날 잡는 격 당하지 마시고 저점 지지선이 명확히 잡는 패턴을 차트 시나리오로부터 좀 체크를 한 다음에 매수 타점을 명확히 잡아가셨으면 좋겠어요. 지금 이 투자 전략집은 배너에 띄워져 있는 번호 보이시죠?
2967-7712 여기로 LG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무료로 링크 바로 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 전략집만 있으면 여러분 뭐 몇억 원 벌 수 있다고 거짓말 하는 게 아니잖아요. 저는 정말 현실적으로 직관적으로 여러분이 당장 돈 받아갈 수 있는 차트 전략을 드리고 있는 거고요. 이거 하나만큼은 약속 드릴게요. 정말 그냥 개나 소나 다 보는 뉴스, 기사, 종토방, 찌라시 이런 것만 보고 심리만 가지고 불안감으로 주식을 할 때보다는 훨씬 더 마음 편하고 안전하고 남들보다 조금이라도 더 확실하게 여러분의 자금을 지키면서 차트 관망하실 수 있게 도움드리겠습니다. 막연하게 그냥 이게 맞나 저게 맞나 바라만 보고 계시지 마시고요. 투자자로서 최소한 알아가셔야 하는 정보만 제가 이해하기 쉽게 정리해 두었으니까 이번 기회에 꼭 한번 챙겨 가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스마트폰으로 편하게 열어보실 수 있게 문자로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없이 선물 받아가시고요. 제가 무료로 드리는 대신에 채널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 영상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면 제가 그걸 대신 비용으로 받도록 할게요. 자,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제가 정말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